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십이월 십일일, 음력 시월 스물이틀, 이 시간은 십이월 첫째 주 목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창창비천 현현비천이라는 말씀입니다. 참됨을 보라는 말씀이죠. 그림자를 보지 말고 본체를 보라는 말씀입니다. 중관가를 통해서 내 진성 구할 때에 교교한 저달 보라. 한 달이 각각 물에 똑같이 찍혔건만 고요코 맑은 물엔 맑은 빛이 훤앙청, 흔들고 흐린 물엔 흐린 빛이 어스름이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실 때 어떻게 모셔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신 것이죠. 첫 번째는 우리가 한배검을 모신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자성구자 하는 것. 지금 나는 자성구자를 하고 있는가? 지금 나는 한배검을 모시고 있는가? 그리고 한배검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한배검의 치화를 받든다는 것이죠. 내가 가지는 마음, 나의 생각, 나의 행위가 모두 다 한배검의 주관하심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그래서 내 마음 내려놓고, 내 생각 내려놓고, 내 몸 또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한배검을 모시고 한배검께 맡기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법이 지감조식 금촉 일의 화행입니다. 그렇게 고요코 맑은 물엔 맑은 빛이 훤앙청, 흔들고 흐린 물엔 흐린 빛이 어스름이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나는 그 심기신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것입니다. 나를 쓰시는 분은 하느님이신 한배검이시죠. 그래서 나는 오직 자성구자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는 것, 그것이 내가 하는 일이죠. 끊임없이 상극경극의 배천사신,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기는 것. 내가 지금 한배검을 모시고 있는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지금 한배검을 모시고 있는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지금 한배검을 모시고 있는가? 누구를 대하든지 내가 지금 한배검을 모시고 있는가? 그리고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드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한배검께서 나를 데리고 가시고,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한배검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고, 내가 누구를 대하든지 한배검께서 그를 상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거기서 풀쑥 나서서 한배검을 앞질러서 내가 무엇을 하고자 하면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끊임없이 한배검께 부탁드리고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그 말씀이 한 달이 각각 물에 똑같이 찍혔건만 고요코 맑은 물에 맑은 빛이 훤앙청, 흔들고 흐린 물엔 흐린 빛이 어스름이라는 말씀입니다. 중생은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지만, 밝은 이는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로하고 부딪힘을 금하여 한걸수에 소행하여 나가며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기틀을 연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내 마음 내려놓고 내 생각 내려놓고 내 몸 또한 내려놓고 오직 한배검께서 이 마음, 이 생각, 이 몸을 들어서 주시기를 원도 드리는 것이요. 그것이 자성구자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입니다. 나의 성품에, 나의 목숨에, 나의 정기에 하나님을 모시고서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마음과 기운과 몸을 주관하여 다스리시며 쓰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치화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치화를 받을 때 우리의 삶은 하느님께서 건져주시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한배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머뭇거리느냐? 나를 모시어라. 그리하면 마음에는 평화요, 가정에는 경사요, 나라마다 영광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온갖 궁리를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몸으로 무엇을 어찌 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죠. 내 마음도 한배검께 내어놓고 내 생각도 한배검께 내어놓고 내 몸도 한배검께 내어놓고 한배검께서 쓰십시오. 한배검께서 이 마음을 써주시고 한배검께서 이 생각을 써주시고 한배검께서 이 몸을 써주십시오 하고 나를 비우고 한배검께 내어놓는 것이죠. 한배검께서 나를 주관하시는 것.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은 끊임없이 한배검을 모시는 것입니다. 나는 끊임없이 그것을 살펴야 되죠. 그것이 자성고자입니다. 공부한 형제자매 삼 법 먼저 세우되 한배의 소리기운 밖에서 웃지 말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영대 밝혀라. 현현코 정이라면 하늘사람 한지치라고 하셨습니다. 내 신부를 공경하고 내 영대를 밝히는 것. 한배검을 모시라는 것입니다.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내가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것, 나의 진심을 다해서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는 것. 그렇게 간절하게 나는 한배검을 모시는 데 집중하고 잠시라도 한배검을 모시지 못할까 봐 그것을 위해서 전전긍긍하며 오로지 정성 들이는 것. 그래서 삼일신고 예찬 말씀을 통해서 발해고황제께서는 나는 큰 전통 이어받아 밤낮으로 조심하건만 앞이 가리고 가다리 잡혀 어찌하면 벗어나리요. 향불 피우고 꿇어 읽으니 세길이 이에 밝아지도다. 비옵나니 묵묵기도와 타락하지 말게 하시옵소서 라고 예찬을 하신 것입니다. 삼일신고 그 처음부터 끝까지 삼일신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느님을 모시라는 말씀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지감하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조식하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금촉하라는 말씀이죠. 내가 마음을 써도 하느님을 모시고 쓰고 내가 생각을 해도 하느님을 모시고 하고 내가 행동을 해도 하느님을 모시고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항상하여 어렵지 않은 경지에 이르도록 하는 것. 이것이 도를 닦는 것입니다. 우리는 방심하여 신명을 속일 때가 있죠. 방심하여 신명을 속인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는 것, 그것을 방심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지 않고 한배검을 모셔서 한배검을 모신 가운데 생각하고 한배검을 모신 가운데 마음먹고 한배검을 모신 가운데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한배검은 어디에 계시는지 내 마음이 없고 내 마음대로 한배검의 뜻은 없고 내 생각대로 한배검의 주관하심은 없고 내 몸 편한 대로 한배검을 새카맣게 까먹고 한배검을 모실 생각도 하지 않고 한배검께 여쭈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죠. 그것이 흔들고 흐린 물입니다. 복잡하지요. 내가 다 궁리하고 계산해야 되고 내가 다 마음 써야 되고 내 진성 구할 때의 교교한 저달보라 한달이 각각 물에 똑같이 찍혔건만 고요코 맑은 물에 맑은 빛이 환황청 흔들고 흐린 물엔 흐린 빛이 어스름 고요한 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배검께서 나를 또렷하게 들어 쓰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내가 분명히 깨달으며 받들 수 있도록 오직 한배검께 순종하고 내 것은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렇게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들 때 우리가 풀지 못하는 모든 문제를 한배검께서 풀어주시니 무엇을 머뭇거리느냐, 나를 모시어라. 그리하면 마음에는 평화요 가정에는 경사요 나라마다 영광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백봉신사는 하느님께 빌어서 교문경전을 찾아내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였던 홍암대종사에게 이것을 전하셨으며 홍암대종사께서는 그것을 받들어서 지극한 정성을 다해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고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한배검을 모시는 도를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것이 이 세상이 구원받는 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도탄에 빠지는 것은 하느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이 괴로움을 벗어나 즐거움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은 오직 나의 망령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참됨을 구할 때입니다. 그러니 나는 고요하고 맑은 물처럼 내려놓고 가라앉히고 오직 그 자리에 한배검을 모셔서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드는 삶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그것에 현혹되지 않고 능히 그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풀 수 없는 문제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면 능히 풀려나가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들을 가장 귀하고 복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길이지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성통공안. 성통공안이 무엇입니까? 성통은 하나님께 통하는 것이고 공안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그 모든 공적을 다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통공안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길로 나가는 것이 개만선 문만득이죠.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을 다하는 것이 착함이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항재인호하셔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 덕입니다. 그래서 착함의 계단을 오르면 덕의 문이 열리고 또한 착함의 계단을 오르면 덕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착함은 자성부자요, 덕은 항재인호입니다. 홍익인간 이화 세계는 우리 힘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이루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오직 그 하느님 한배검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홍익인간 이화 세계를 이루어낼 수 있는 비결이지요. 그러니 이 삼일신고를 가리켜서 화중성철지 무위증경이라고 하셨습니다. 뭇사람이 돌이켜 밝은 이가 되게 만드는 둘도 없는 참 경전이다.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지 이 삶에 바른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는지 그 길을 뚜렷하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우리는 세법을 힘써 행하고 오로지 지극한 정성을 다해서 한배검을 모셔야 됩니다. 그 결과는 망령됨을 돌이키고 하느님의 기틀을 여는 것이죠. 마음의 망령됨, 기운의 망령됨, 몸의 망령됨으로 달린 결과는 결국은 우리가 고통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됨으로 나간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고 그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셔서 우리가 영원한 행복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망령됨인지 그것을 똑바로 알아야 되지요. 내 마음이 참입니까? 내 기운이 참입니까? 내 몸이 참입니까? 우리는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이 참인 줄 알죠. 그것이 창창비천, 현현비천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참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실 때 그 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심기신언 삼망이라 내 마음 내려놓고 내 기운 내려놓고 내 몸 내려놓고 하나님을 모실 때, 자성구자 할 때 우리는 그 참됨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 버리면서 행하며 욕심물결을 가라앉히고 오로지 한배검을 모시고자 해야 됩니다. 나머지는 한배검께서 치화하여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되죠. 그래서 신운할 자성구자 항제인호는 신지본야오 진리운활 지감조시 금촉은 성지원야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신운에 이르시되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은 믿음의 근본이요, 진리운에 이르시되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는 것은 정성의 근원이다. 우리가 이 말씀을 명심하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바르게 깨달으며 오직 한배검을 모시고서 한배검의 치화를 받는 삶을 이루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성통공안이라는 것, 하느님을 제대로 모시는 것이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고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